다들 전천당 보셨나요? 오늘은 전천당 책 스퀴시를, 북스퀴시를 만들어 볼게요. 전천당 그림을 하나하나 도화지에 그려줘요. 그리고 전천당의 이상한 과자 가게도 그려주고요. 그림을 다 그렸으면 북스퀴시를 하나하나 만들게요. 안에 솜을 넣어줘요. 홍자랑 고양이 붙여주고 저는 나노 테이프를 활용해요. 그리고 전천당 문을 필름으로 문을 만들어요. 드디어 도안 다 완성했고 다 그림 그렸고 이제 책을 하나씩 붙여줄게요. 전천당 책을 하나씩 테이프로 붙일게요. 드디어 완성! 전천당 책 행운의 손님 어서오세요. 이상한 과자 가게 전천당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전천당 가게의 주인 홍자입니다. 저는 야옹이에요, 야옹. 전천당 우리 가게에는 아주 아주 특별한 과자들이 많아요. 카리스마, 봉봉, 쿠킹트리, 붕어빵, 저주인형 쿠키. 이 중에 늑대만두랑 인어젤리를 고를게요. 행운의 손님, 이 과자가 손님에게 행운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왕따를 당하는 힘약한 아이는 늑대만두를 먹고 힘이 세질 거예요. 이걸 먹고 늑대처럼 아주 힘이 세져야지. 인어젤리를 먹은 여자친구는 인어처럼 수영을 잘하게 됐어요. 하지만 뜨아, 늑대만두를 먹은 남자친구는 힘이 세진 나머지 늑대가 돼버렸어요. 인어젤리를 먹은 여자친구는 수영을 잘하다가 결국 인어가 돼버렸어요. 홍자 아줌마, 가게 주인 아줌마, 돌려줘요. 옛날 모습으로. 행운의 손님, 안녕히 가세요. 전천당 책 북스퀴시 재미있었나요? 하나씩 다시 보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